안녕. 안녕하세요. 홍홍 매력있홍입니다. 오늘은 제철 과일인 귤을 가지고 왔습니다. 귤 A S M R. 귤은 겨울이 제철이라 겨울에 귤 많이 드시죠? 그래서 저도 상큼 달콤한 귤을 먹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귤 먼저 한번 까볼게요. 네. 짠! 5개 까봤습니다. 귤 어떤지 한번 먹어볼게요. 아까 까다가 귤 과즙 터졌는데 귤, 귤, 귤 맛입니다. 달콤하면서 이런 노란 주황빛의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? 귤을 먹어서 오늘 상큼한 귤과 비슷한 노란색을 입고 와봤습니다. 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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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smr. 마이크에 귤즙이 떨어졌어요. 이 귤에 비타민C가 아주 많이 있으니까 겨울에 감기 기운 있거나 할 때 드시면 좋습니다. 감기 뚝!
과즙이 팡팡팡, 귤 과즙이 팡팡팡 하면서 상큼하고 달달하면서 비타민C가 온몸에 확 퍼지는 것 같아요. 원래 한 두세 개씩 잘라서 먹는데 반으로 쪼개서 먹으니까 약간 귤 주스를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입안 가득 귤 과즙이 팍 터지면서 나오면서 상큼해서 과즙이 많이 나오니까 귤 주스를 먹는 것 같네요. 생귤 주스. 과즙이 확 들어와가지고 과즙이 확 들어가서 살에 걸릴 뻔했는데 잘 막아냈습니다.
귤 떼는 소리가 되게 좋네요. 귤이 똑같이 하나인데도 약간 더 단 부분, 더 새콤한 부분, 더 새콤달콤한 부분, 좀 더 맹맹한 부분, 이렇게 좀 여러 가지가 나눠져 있네요. <laughs> 원래 귤이 다 같은 맛으로 이렇게 다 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 가끔 가다가 이렇게 나눠져 있는 맛이 있는 귤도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귤도 고르실 때 이 위에 꼭지가 초록색이고 5개 이렇게 모양이 똑바로 되어 있고 초록색이고 싱싱한 그런 게 달려있는 걸로 해서 만져봤을 때 탱탱하면서 너무 무르지 않고 약간 막 푸석푸석하지 않은 그런 귤을 고르셔야 맛있는 귤을 드실 수 있습니다. 몸에도 좋고 피부에도 좋은 여러가지 다양한 효능이 많은 이런 비타민C가 풍부한 겨울 제철 과일 귤 먹어봤습니다. 5개를 까서 먹어봤는데 귤 깔 때 그 약간 미세하게 보이는 약간 미스트 같은 그런 분사? <laughs> 약간 과즙을 분사하면서 까지는 게 너무 좋았고요. 그 다음에 귤 반으로 잘라서 크게 한 입 한 입 먹었을 때 과즙이 뿜뿜 막 나오는 거, 새콤달콤한 그 비타민C 가득한 노랑주황한 귤 맛을 느끼는 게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몰랐는데 마이크를 켜고서 귤을 먹어보니까 하나씩 뗄 때 그 소리가 좋으네요. 여러분도 잘 들으셨나요? <laughs> 여러분도 싱싱하고 새콤달콤한 귤 드시고 겨울도 건강하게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. 그럼 맛있는 과일 많이 드시고 굿밤 되시고 좋은 한 주 보내세요. <laughs> 그럼 안녕. 안녕. 귤 ASMR.